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저께 미국에서 소비자 물가 지수 씨피아이 발표를 했습니다. 어, 근원 물가 씨피아이와 헤드라인 씨피아이 물가를 좀 비교해서 보는데요. 많이 둔화된 것으로 나왔습니다. 제가 어저께 바로 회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둔화가 된다 하더라도 아마 아, 그렇게 큰 폭의 변화는 역시 있지 않았고요. 그리고 주식도 오히려 떨어져서 끝났습니다. 미국 주식입니다. 오늘 한국 주식은 왜 이럴까요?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 근원 씨피아이는 전월 대비 이월 영 점 오, 삼월은 영 점 사까지 내려갔는데요. 이번에도 역시나 영 점 사, 삼월 거가 이제 사월에 발표가 된 거죠. 그리고 전년 대비 예, 이월 오 점 오 퍼센트, 삼월은 오 점 육으로 예, 한, 아, 영 점 일 포인트가 올라갔습니다. 전년 대비입니다. 헤드라인 씨피아이는 전월 대비 이월은요 영 점 사였고요. 삼월이 영 점 일, 굉장히 많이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전년 대비 이월이 육 점 영이었고요. 전년 대비입니다. 삼월 오 점 육까지 떨어진 것으로 나왔습니다. 자, 굉장히 많이 둔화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어, 연준에서도 이렇게 매파와 비둘기로 나눠져서 서로가 갈림길에 놓여서 어쩌고 저쩌고 하는 모습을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허나 이미 저는 영 점 이오, 오월 삼일 날 연준에서 한 번 더 간다. 그 다음에는 아마도 이제 동결이거나 이제 추이를 지켜보면서 미국의 경기 침체에 들어가는 그 모습이 이제 금융, 또 기업, 고용, 서비스 물가, 그리고 유가가 지금 뭐 오를 수 있는 지금 기미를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이런 것들을 좀 동향을 보면서 한 번 더 올리지 않을까 하는 예상은 해보지만, 그렇게 되면 미국이 또 경기 침체에서 더 나쁜 상황이 벌어지고요. 실업자도 지금 많이 늘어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조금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해서 영 점 이오 올해 이제 마지막으로 올릴지 한 번 더 올라갈지 계속 동결로 갈지, 금리 인하는 아직 없습니다. 예, 그런 얘기하는, 어, 사람들 나와서 얘기하면은 호되게 혼을 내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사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뉴욕 증시는 삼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가장 예상을 하회했음에도 경기 침체 우려가 부각되면서 일제히 하락했다. 씨엔비씨 마켓워치 등 외신에 따르면요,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전 거래일보다 삼십팔 점 이구 포인트로 오히려 내려서 끝났습니다. 삼만 삼천육백사십육. 아직도 제가 볼 적에는 높습니다.
예, 뭔가 한 방에 갈 수 있는, 네, 이벤트들이 지금 나올 순위대로, 예, 있다 이렇게 보는데 아직도 건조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오백억 지수는 전날 대비 떨어져서요. 십육 점 구구 포인트 떨어져서 사천구십일, 사천백은 무너졌네요. 웰스파고에서 주식 오월 전에 다 빠져나와라 십 퍼센트 이상 떨어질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던 거에 생각이 납니다. 뉴욕 증시는 예상보다 둔화한 삼월 씨피아이 발표에 안도감을 느끼며 일제히 상승 출발했지만 은행 위기가 올해 말 미국 경제를 경기 침체를 몰고 갈 수 있다는 삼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의사록 공개 이후에 하락세로 전환했습니다. 자, 에너지와 식품 등 변동성이 심한 부분을 제외한 근원 씨피아이는요, 오 점 육 퍼센트로 전월 오 점 오 퍼센트를 윗돌았지만요, 예, 월가의 예상치에 부합했습니다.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자, 미국의 실리콘밸리 파산, 네, 그 시그너처 은행도 망했죠. 올해 말부터 완만한 경기 침체가 시작돼 이 년 뒤에 벗어날 것이다. 이렇게 연준 회의록의 인사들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제 매파 비둘기로 논아져 버렸습니다. 예, 뭐 액션을 취하는 거죠. 뭐 싸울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미국이 이제 언제 경기 침체를 맞게 될 것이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돈을 지금 지갑을 닫았고요. 고용도 이제 뭐 많이 줄고 있고요. 어, 그동안은 서비스업이라든가 뭐 여러, 예, 어려운 직업 쪽에서는 예, 자꾸 비용이 올라가고 이제 팁도 많이 줘야 되고 뭐 밥 한번 먹으려면 뭐 수백 불이 든다고 하니 저 또한 이제 다음, 다음, 다음 주 이제 들어갑니다. 제가 이제 가서 돌아다녀 보면 매사기 다 잡고 여러분들에게 <laughs> 어떻게 될 것이다 말씀드릴 에, 텐데요. 제가 볼 적에는 미국은 경기 침체 스타트에 들어가 있고요. 이제 영 점 이오 오월에 한 번 더 올리면서 침체를 맞으면서 이제 어, 원래 금리 인하가 되는 게 여러분 좋은 것이 아닙니다. 금리 인하가 되면요, 앞전 금리 인상해서 이루어진 것들이 금융 뭐 이렇게 파산하는 거 아직도 되게 많습니다. 지방도 많이 망해야 되고요. 그리고 주식도 많이 떨어져 있어야 돼요. <laughs> 주식이 왜 저렇게 올라가 있는지 자체가, 아, 예, 정말 투기꾼들이 워낙 많아가지고요. 아, 아직도 저렇게 건조한 것처럼 보이고는 있으나 한 방에 가버리는 수가 있다라는 거. 자, 그거를 말씀드리기 전에 한국도 한번 보겠습니다. 말도 안 되게 한국이 지금 개미들이, 아, 정말 대단합니다. 대한민국의 개미들, 비투 개미가 이끄는 코스닥이다. 외국인 기관 삼조 사천억을 이미 다 팔고 나갔다. 이런 기사가 지금 나오고 있고요. 하나증권인가요? 거기서도 빨리 팔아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도 여전히 오늘도 어, 주식이 예, 개미들이 이끌고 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이미 손 털고 나갔습니다. 나갈 사람은 일부 나갔고요. 어, 헤지 펀드라든가 뭐 좀 뭐 이런 애들 조금 남아서 뭐 까불면서 단기 예, 왔다 갔다 하는 것으로 지금 보이고, 나머지는 전부 개미들이 움직여서 이 주식 시장을 이끌고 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코스닥은 최근 이 차 전지 관련주 급등으로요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개미 투자자들이 빚을 내서 투자 규모가 늘어나고 있는 거죠. 자기 돈이 아니고 은행에 빚을 내서, 이런 것들이 바로 비트코인처럼 한 방에 가면은 쫄딱 망하고요. 엉엉엉엉엉엉 울어도 어디 하소연할 데 없습니다. 알아서들 잘 견디시고 나중에 무슨 일이 있으면, 아니면 지금 좀 차익을 실현하고 나오든가 그래야 할 시기라 이렇게 보는데, 아, 이게 만만치가 않아요. 우리 개미들이 말을 안 듣네요. 예. 코스닥의 비투가 몰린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코스닥의 신용거래 융자 잔액이 칠 일 날 기준 구조 구천삼백억 원으로 연중 가장 높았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네요. 자, 코스닥 신용거래 융자 잔액 구조 팔천억이 넘어선 것은 지난해 유월 십오일 이후에 십 개월 만에 야들이, 개미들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왜일까요? 한방 가자. 아니면 그냥 어차피 쪽박 차면 이제 쪽박 차는 거로 가자. 희망이 없다. 이런 건가요? 네. 증권회사 연구원이 코스닥 신용 잔액이 코스피를 상회하고 있는데 대부분 이 차 전지 관련주들이 주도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외국인과 기관은 코스닥에서 순매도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팔고 있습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개인은 지난 삼월부터 이날까지 사조 오백삼십팔억 원어치를 순매수했고요. 외국인과 기관은 같은 기간 각각 일조 사천삼백칠억 원, 이조 이백칠십일억 원을 순매도했습니다. 코스닥에서 비투 규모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 굉장히 심각한 일이죠. 가뜩이나 부동산도 문제가 좀 심각한데 주식시장까지 빚으로 전부 이판 삼판 역마판으로 간다. 아하. 개인 투자자 매수 위주의 상승세를 보이자 갑작스러운 하락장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커지면서 금융투자협회에 따르면 공매도의 선행 지표로 불리는 대차거래 잔액 금액은 십 일 기준 팔십조 우, 천육백칠십오억 원을 기록했다. 이천이십일 년 거품이 잔뜩 끼었을 때가 칠십팔 조였는데요. 지금 일 년 사 개월 만에 가장 그때보다도 더 높은 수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돈 무서운지 모르고, 예, 남의 돈 빌려 쓰는 거 참 쉽지요. 예, 예, 이게 정말 우리나라, 아, 예, 한 방에 훅 하고 갈 날이 지금 시, 얼마 남지 않아서 참, 아, 어른인 저 입장에서는 야들이 왜 이럴까? 야들아, 너희들 왜 이러니? 이렇게 하면서 영끌한테도 또 정부에서 역시 나중에 정부가 엄청나게 큰 야단을 맞을 일이 생기지 않을까 합니다. 걱정스럽습니다. 집 사라 집 사라 라고는 하지 않았지만 규제 다 풀어주고 구억 미만 뭐 혜택 다 주고 오억 육억 막 갖다 쓰고 아니면 경매 붙여서 없애버리고 부동산 오른다. 아직도 부자들이 생각하는 거 우리는 못하냐. <laughs> 너희들은 생각과 방법이 틀렸어. 우리는 큰 놈들은 다 팔고 지금 해외 나가 있고 그리고 <laughs> 놀고 있어. 나도 지금 놀고 있단다. 아유, 진짜 부동산도 우리 영끌 막차 참 안타깝습니다. 어떻게 되라 제가 보겠습니다. 안타까워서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비아냥거린다 생각하면 할 수 없고 듣지 마시고 들어오지 마시고요. 주식 또한 남의 돈 빌려서 쉽게 먹기 어렵단다. 이게 떨어지면 너희들도 불안하지. 그러니까 자꾸 더 갖다 쓰는데 큰일 난다. 우리나라 큰일 났습니다. 아유, 내가 정말 왜 이러냐. 지금 거품을 빼려고 하는데 거품은커녕 거품을 더 그 안에다 얹어놓고 어떻게 하려고 그래. 대한민국 이거 뭡니까? 째깍 째깍. 이제 곧 길면 세 달, 짧으면 두 달이다. 안녕.